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아멘. 어제 말씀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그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육 장 이 절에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었다. 그런데 실제 그 많은 성도들이 죄에 대하여 죽은 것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실제 우리의 경험은 죄에 대해서 죽은 자 같이 살아가고 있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죽었다는 이 사실이 정말 사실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의구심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의미를 되돌아보면 그 뜻은 우리 옛사람이 죽었다는 뜻입니다. 옛사람이 죽었다. 그런데 이 뜻이 옛 본성이 죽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과 옛 본성이 죽었다는 것은 내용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설교 말씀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온 그 삶의 여정들을 그 몰래카메라로 만약에 찍는다면 그것이 겉으로 드러난 그 행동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우리가 몰래카메라로 만약에 찍는다면, 그리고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방영을 한다면 아마 우리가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삶은 고사하고 어저께 하루 동안에 우리의 그 삶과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경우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지 못하는 생각과 온갖 잡념과 상, 그 상념들과 정욕들과 하는 모든 것들을 만약에 몰래카메라로 다 담을 수 있다면 아마 우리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것은 참으로 뻔뻔한 일일지도 몰라요. 우리가 정말 죄인인가? 나는 정말 죄인인가? 우리의 죄는 드러났다 안 드러났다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우린 정말 죄악 덩어리입니다.
이것을 진심으로 깨닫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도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깨달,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닫지 못한다는 증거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라고 사도 바울께서 고백하셨어요. 이것은 사도 바울이 순교하기 직전에 쓴 서신서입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이것은 자기 비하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뜻이 아니라 self-awareness, 자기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영적으로 깊어진다는 것은, 성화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전에 내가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있어서까지 아주 세밀한 부분에 이르기까지 자기가 죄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갈망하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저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죄를 짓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는 것이 부적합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생하셨습니까? 정말 중생했다면 죄를 짓는다는 것이 중생한 다음에 불가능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중생한 성도로서는 죄를 짓는 것이 부적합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죄를 짓는 것이 우리에게 부적합하게 된 것이다. 이것이 사도 바울께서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의미에서 가리키는 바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은 우리가 체험적인 사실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사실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이 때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어서 이 사실이 흔들리고 의심하게 될 때 이것은 체험적 사실이 아니라 영적 사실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선포하실 수 있게 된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지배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은혜의 통치 아래 있는 새로운 생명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한다 라고 사도 바울께서 강조하고 있는 바예요. 육 장 삼 절을 보십시오.
육 장 삼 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육 장 육 절에도 보십시오. 육 장 육 절에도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가 알거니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이것을 체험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것은 체험적 지식이 아니에요. 이건 믿음의 지식이에요. 믿음의 지식으로 우리가 알거니와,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육 장 삼 절로 다시 돌아갑니다. 우리가 죽었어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믿으십니까? 어떻게 아세요? 믿음의 지식으로. 믿음의 지식으로. 체험적 지식으로가 아니라 믿음의 지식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요. 그 다음에 육 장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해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으니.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어요. 이것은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장사되었다는 것은. 그 다음에 세 번째, 육 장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마지막 연합은 무엇입니까? 부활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에게는 세 가지 연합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과 같이 죽고, 예수님과 같이 장사되었고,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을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가리키고 있는 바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의미를 어떻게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느냐, 그것을 말하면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는 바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죽은 것이다. 우리는 심지어 장사되었다. 우리는 그리고 그와 함께 부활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알아라 라고 사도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진심으로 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서 정글에서 오랫동안 그 혼자 그 생명을 유지하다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그 정글에서 발견된 일본군 중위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히로 오나다 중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에 생존한 게 발견이 됐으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도 거의 몇 년입니까?
거의, 거의 삼십 년이죠. 그렇죠. 거의 삼십 년 뒤에 정글에서 히로 오나다 중위가 생존한 채로 발견됐어요. 무려 삼십 년 동안 정글에서 숨어서 살았던 것입니다. 이 히로 오나다 중위는 전쟁이 아직 끝난 줄은 몰랐던 거예요. 알지 못하면 부자유하게 살아갑니다. 알지 못하면 종노릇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지식의 중요성이에요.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지배를 벗어났어요. 그런데 히로 오나다 중위처럼 전쟁이 끝났다는 것을 몰라요. 우리가 죄의 지배를 받는 데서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을 몰라요. 그래서 죄의 지배를 받는 사람처럼 살고 있어요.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강조해서 이것을 우리가 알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연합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여기에서 이 세례를 물세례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특별히 캐톨릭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캐톨릭에서 이 물세례 자체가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에 연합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근데 저는 이것을 물세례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정말 물세례가 상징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합이 됩니까? 세례 받아서 연합이 됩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해서 연합이 됩니까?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해서 연합이 되죠. 세례 받은 사람이 다 중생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죠. 사도 바울께서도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육체의 할례와 내면의 할례, 외형적인 할례와 내면적인 할례를 이야기하면서 무엇이 중요하다고 말합니까? 내면적인 할례를 받아야 돼요. 세례도 믿음이 없이 받는 세례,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세례는 우리의 믿음을 외형적으로 그리고 성도 앞에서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행위지 본질은 그 안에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이 세례는 물세례를 가리키는 것이다. 물세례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세례는 무엇입니까? 성령 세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중생할 때 성령 세례를 통하여 우리가 중생하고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이 행위는 우리가 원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건이에요. 우리가 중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적인 은혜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육체적으로 세상에 나면서 우리가 부모님은 언제 태어나고 싶고 어디에 태어나고 싶고 우리가 관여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없어요. 육체적 생명도 우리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 없습니다. 중생 역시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중생 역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것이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게 성령 세례, 중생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연합하여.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도 분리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요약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는 의미는 그것은 우리가 죄의 통치를 받지 않게 됐다라고 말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아요. 죄의 통치를 받지 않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게 되었다는 것까지 의미하는 거예요. 우린 죄의 통치를 받지 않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게 된 존재입니다. 이것을 주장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 지식이에요. 이것을 깨달으라고 사도 바울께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셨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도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느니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모든 말씀은 표현만 달리할 뿐이지 동일한 내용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진심으로 깨달으시고 선포하시고 삶 속에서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에 부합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육 장 오 절의 말씀은 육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요약한 거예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여기에서 이 말씀은 영어 번역을 이렇게 참조하시면요. 여기서 만일, 만일을 영어로 번역하게 되면 if로 번역을 하죠. if로. 근데 엔엘티라는 번역을 보면 만일을 그 if로 번역하지 않고 since, since는 뭐뭐뭐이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엔엘티 번역은 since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영어 번역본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놓고 보게 되면 그 차이가 발견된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번역의 차이가 생기는가? 여기에서 그 만일이라고 번역되는 그리스어가 A라는 접속사인데요. A. 이것이 since로 번역되는 이유는 어떠한 의심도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가정이라는 것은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는 어떤 컨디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A라는 접속사가 경우에 따라서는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if지만 그것을 since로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엔엘티 번역은 만일로 번역하지 않고 since로 번역했는데, 그렇게 번역하게 되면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맞죠? 우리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죽음을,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연합한 자가 되리라라는, 여기에서 되리라는 미래 시제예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중생하는 순간 우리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맞습니까? 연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렇게 since로 해석하는 것이 가능한 것이죠. if로 해석해도 틀린 번역 아니고요. 그런데 그 의미를, 그 밑에 있는 의미를 해석을 하자면 since로 번역할 수 있다는 것이고, 엔엘티 번역은 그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또한이라고 번역하고 있는 이 말씀은요, 또한 이 번역이 알라라는 그리스어인데 이 뜻은 certainly 이런 뜻이 있습니다. certainly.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확실히 우리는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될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의미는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육 장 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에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다 라는 말이 영어 번역으로는 워크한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워크. 성경 원어는 페리파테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시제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부활하는 사건은 과거의 사건입니까? 현재의 사건입니까? 미래의 사건입니까? 미래의 사건이죠. 그런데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했을 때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는 것은 여기 시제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현재 시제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서 미래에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그 미래의 일을 현재로 끌어당겨서 지금 현재 부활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해서 부활할 것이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그건 certainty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우리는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서 살면서 우리는 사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 가운데서 워크, 페리파테오, 지금도 새 생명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가 됐다는 뜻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부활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믿으세요? 이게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 믿음과 그 미래에 내가 어떻게 될 것인지, 나는 누구인지, 나는 어떻게 될 것인지, 나는 누구예요? 죄에 대해서 죽은 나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스도의 통치 안에 있는 나예요. 이게 나예요. 나는 어떻게 될 것입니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해서 부활할 존재예요. 영광의 몸을 입게 될 존재예요. 그게 우리의 미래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두 가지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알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예수님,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서 걸어갈 수 있는 것이고 새 생명 가운데서 걸어가는 것이 마땅한 성도의 도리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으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기독교인으로서 세상에 일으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그 영향력, 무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변화된 삶이에요. 우리의 변화된 삶이 세상에 소동을 일으킵니다. 진실로 은혜 받으셔서 변화된 성도 되실 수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에 변화된 인격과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은혜는 도대체 무슨 은혜이며 그 은혜의 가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모쪼록 변화된 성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